안녕, 선호공! 무사가 선호공? 당연하지! 이 정도 공격에 당하진 않아! <laughs> 각오의 대봉! 절대! 네 뜻대로 되진 않을 테니까! <웃음> 간다! <웃음> 쓰어들수 있을 거라 생각한 거냐! 좋아! 지금이다! 별을 내는 극한의 냉기여! 천지를 휘감아 모든 것을 얼게 하라! 얼! 덤! 이걸... 끝내라, 손오공! 알고 있다고! 준비됐지? 물론이지! 최대 출력 가동! 으악! 전사의 영혼에서 저 사로는 불길이여! 정의의 이름으로! 악을 불태라 불! 화! 이, 이 녀석들이! 살잖아 대모! 으 공격을 받 받거든. 말하지 않았나? 내가 직접! 이네 녀석들의 목숨을 빼앗아 주겠다고! 그래서 준비했지! 이녀석들이 네 모아준이 선물을! <laughs> 전설의 전자탄? 전설의 전자탄의 힘으로 막아낸 것인가? 우리의 공격을. <laughs> 전설의 전자탄이 가지 o n 무 o 하 s o 자, 이제 보여주마! 진정한 악의 아 세상을! 왜 <ovat> <거예요>. <laughs> <뭐, 뭐, <뭐야, employers> <laughs> 이건! 제 부질없는 짓이다 본세마왕, 넌 나를 막을 수 없어. 뭐라고? 허허허, <laughs> 똑똑히 지켜보라. 네 할아버지, 네 동생 그리고 땅 위의 모두를 네가 지켜주고 싶어했던 그 모든 녀석들이 사라져가는 모습을. <laughs> 길을 가로막던 원숭이 녀석. 그, 이 떠나온 말 씨와 아직도 마음의 힘을 믿고 있나? 친구들을 지키고 싶다는 마음만 있다면 그 어떤 시련도 이겨낼 수 있다고. 그, 당연하지. 난널 쓰러뜨리고 내 친구들 그리고 모두를 지켜낼 거야. 틀렸다! 세상을 움직이는 건 강한 힘! 어느 누구도 당해낼 수 없는 강한 힘뿐이다! 아니야! 아니란 걸 내가 보여주겠어! <웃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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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다면 o 도보여 o n 강한 힘만이. <laughs> <laughs> 세상을 바꿀 수 있다는 걸... <laughs> <laughs> 서로고... 암흑 속에 잠들었던 악령들의 원혼이여, 인간의 나약한 육체와 정신을... 안 돼! 갈기갈기 지져놓아라... 지져려... 으카! 어허! 어! 오세요 어, 세어떻게된 어, 어, 거야? 어, 어, 설마 나 대신 저녀석의 공격을 잠깐 하지 마라. 나와 너둘중 대마왕을 막을 수 있는 힘을 가진 사람이 있다면. 어, 그건 네 녀석일 테니까 뭐, 뭐 하는 거야? 움직이지 마라 내 남은 힘을 전해주는 거다 지켜다오 샤오 공주를 그리고 모두를 오지마! 오지마! 참으로 눈물겨운 우정이구나 보았느냐? 이것이 나의 힘이다 너희들이 가진 그 알량한 마음 따위로는 꺾을 수도 부서뜨릴 수도 없는 강한 힘이란 말이다 응? 응. 그래, 네 말이 맞아 넌 정말 강해 내 힘으로는 당해낼 수 없을 만큼 말이야 하지만 말이야 난 혼자가 아니거든 친구의 소중한 마음을 받았으니까 흥. 가 우습게 여기는 마음의 힘도 모두 모이면 얼마나 강한 지를 내가 가르쳐 줄만 <laughs> <으이차! 웃음> <laughs> <laughs> 뭐하냐? 방금 이 공격은 갑자기 어디서 이런 힘을! <laughs> 이 너희 두 녀석의 힘으로 나를 막을 수 있을 것 같으냐? 둘이 아니야! 어? 어? 우리들도 함께니까! 네, 네, 네 녀석들은! 으악! 쉼 없이 흐르는 대의 힘이여 거친 흐름으로 휘몰아쳐라! 바람! 풍! 어둠을 가르는 벼락이여! 천공을 질주해 적을 멸하라! 번개 전! 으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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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 이런 전재주 따위! 으악! 명심하고라 천세야. 방해지려면 그림자를 짊어지고 빛을 향해 나가야 한 스승님. 용서하십시오. 착각하지 마라. 본색 모호. 기간 아직 끝나지 않았다. 이 망가진 육신 대신 네 녀석의 힘을 이어받으니 저 녀석의 몸을 가져주겠다. 어, 뭐? 소노고 아기의 <놀람> 세상을 만들 것이다. 가득 찬 아기의 세상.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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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현인. 진 진현인 아저씨. 진현인. 스, 스승님! 이, 이 세상에 유일한 희망마저 더럽힐 순 없지 이리 온너라 너희들이 있어야 할 곳은 여기다 안됩니다, 스승님 저 요괴들은 제가 어리 s u 소리 하지 지거라 스, 스승님 넌 하늘나라의 왕자다 이네 어깨에는 수많은 인간들의 삶이 지워져 있음을 잊은 것이냐? 하지만 전세야. 백팔 요괴의 힘을 빌어 대지를 살리려 했던 내 계획은 실패했다. 그리고 그 실패로 너무나 많은 사람들을 고통에 빠뜨렸다. 그 죄값을 칠수 있게. 기회를 다오 부탁이다 응. 스승님! 고맙구나 모두들 고맙다 포기하지 않고 여기까지 와줘서 용서하십시오 스승이 널 괴롭히던 슬픈 과거들은 나와 함께 모두 사라질 것이다 이제 마음껏 빛을 향해 나가라. 땅이요 모든 인간들이요 나 천세가 그대들 모두의 힘을 모아 악을 멸하게 놀라 사라질 소 멸하 얼마 헤야, 무슨... 우야이선 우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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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 뭐, 우선, 저, 선 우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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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 어, 그게 무슨... 녀석들은 소멸되기 직전 자폭했다 다시는 뭉쳐서 거대한 악의 힘을 만들어내지는 못하겠지만 천계를 자신들의 파편으로 오염시켜 파괴하는 길을 선택한 것이지 그... 그렇다면 설마 인간계도... 어... 인간계? 거긴 또 왜... 그렇다 인간계의 자연 환경은 천계를 따라 변화하는 법. 오, 그럼 이제 인간계는 최양이 닥칠 것이다. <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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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설의 천자탄 전설의 천자탄이 남아 있느냐 전설의 천자탄의 힘이라면 천진인 천자탄은 대마왕을 소멸시킬 때 이미 여기! 하나 더 있는데! 어? 그것은 희생할 희 천자탄인가? 응! 선현인 아줌마가 내가 남겨준 거예요 선현인이? 이거면 막을 수 있어요? 내가 어떻게 하면 되는 거죠? 그 천자탄을 발동시킨다면 그 천자탄의 힘이라면 오염된 천기를 원래대로 되돌릴 수 있을 것이다 좋았어! 그럼... 자, 잠깐 멈추거라! 왜요? 시간이 없어! 서둘러야 한다고요! 네가 가진 천자탄이 어떤 천자탄인지 모르는 것이냐? 어? 어? 설마... 어? 어? 그렇다. 선현인이 스스로를 희생하며 남긴 그 전자탄은 희생할 희 전자탄. 그, 그럼 이 전자탄을 사용하게 되면... 소로민은 소멸한다. 네? 어? 내가 사라진다고? 쓸데 없는 생각하지 마라, 소오공 너는 이미 네가 해야 할 일, 아니 그 이상을 했어. 천계의 태자인 내가 해야 할 일까지. 그러니 이제는 나에게 아니야, 혼세머. 지금 네 힘으론 이 전자탄을 발동시킬 수도 없고 발동시킨다 해도 힘이 모자랄 거야. 그건 난 봤어. 모든 것을 바로잡으려 했던. 선현이니 누구보다 맑고 굳은 의지를 가진 마지막으로 한 일이 날 세상에 남긴 거였다는 걸잘 잤다. <laughs> 그래서 난 너희들 그리고 지상에는 모두를 지켜주고 싶어. 그게 내 역할인 것 같아. 소노고 다시 생각해 보거라. 이건 네 목숨이 달린 아니 내 선택은. 다시 생각해도 같아요 그러니까 다들 물러서 시작할 거니까! <laughs> 영사님! <laughs> 절망 속에 파묻힌 이한 줄기 빛이여! 이곳에서 나의 모든 것을 불사르고자 하니! 다시 솟아나 세상을 비추고 모든 슬픔을 ひせない 오공오미 전개 오이오미. 모두 사라졌습니다. 음. 오공. 아 안녕, 도자공잘 있었어, 저, 저, 공 나쁜 저, 식 내가 그렇게 잠들어 있는 사이에 혼자 멋있는 척은 다 하고 멋있는 척이 아니라 정말 멋있으셨지요. 뭐? 보고 싶다, 길로잘 있었어 오공아. 네가 떠나고 혼세마왕은 천세태자라는 이름을 되찾았어. <laughs> 샤워하고도 다시 예전처럼 지낼 수 있게 됐고 네가 지켜준 세상은 뭐지? 평화롭고 행복으로 가득해 <laughs> 이렇게 아름답고 즐거울 줄 알았으면 살아있을 걸 그랬지? 고마워 이렇게 행복한 세상을 우리에게 남겨줘서 삼정! 그만 가자 알았어 그만 갈게, 선호공. <laughs> 우리 앞에 펼쳐진 수많은 시련과 도전들 힘을 합해 보자.